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부산에서 사격 훈련을 하던 이십 대 경찰관이 머리에 실탄을 맞아 숨지는 사고가 났습니다. 부산경찰청은 훈련을 전면 중단하고 경위 파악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정혜린 기자입니다.
오늘 낮 열두 시 이십 분쯤 부산 강서구 대저동 경찰사격훈련장 정기사격훈련을 하던 부산경찰청 경찰기동대 소속 이십 대 A순경이 머리에 실탄을 맞고 그 자리에 쓰러졌습니다. A순경은 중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는데 사고 발생 네 시간 만에 끝내 숨을 거뒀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A순경은 자신이 쏘던 삼십팔 구경 리볼버 권총에서 발사된 실탄에 머리를 맞았습니다. 모두 다섯 발을 쏘는 속사사격의 마무리 단계에서 총기를 확인하다가 실탄이 발사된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 강서경찰서 관계자입니다.
속사는 십오 초 안에 다섯 발을 쏘는 거거든요. 마지막 한 발 있을 때 사고가 난 것 같습니다. 오발 사고인지 여부는 지금 씨씨티비 분석하고 있고 수사 중에 있습니다.
부산경찰청은 계획된 정례 사격훈련을 전면 중단하고 사고 경위 파악에 나섰습니다. 부산에서 경찰 사격훈련 중에 총기 사고로 인명피해가 발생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지만 다른 지역에서는 훈련 중 총기 사고가 종종 발생해왔습니다. 지난해 사월 서울경찰청 경찰특공대 훈련 중에 한 순경이 실수로 동료를 쏴 다치게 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대구 달서경찰서에서 총기 고장 여부를 점검하다 실탄이 발사돼 경위 한 명이 부상을 입기도 했습니다. 한편 A순경이 오늘 사용한 총기는 본인 총기가 아닌 사격장에서 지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따라 사격훈련장 총기 관리 실태에 대한 조사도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정혜린입니다.
지난 팔 일부터 공공장소 흉기 소지죄가 시행 중인 가운데 부산에서도 첫 검거 사례가 나왔습니다. 부산 사하경찰서는 어제 낮 열한 시쯤 사하구 신평동에서 흉기를 들고 십오 분가량 거리를 배회한 혐의로 오십 대 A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부산진경찰서도 오늘 새벽 한 시 반쯤 부산진구 가야동의 한 은행 앞에서 흉기를 든 채 은행 문을 발로 차는 등 소란을 부린 혐의로 사십 대 B씨를 검거하고 흉기를 압수했습니다. 공공장소 흉기 소지죄는 흉기를 드러내 공중에게 공포심을 일으킨 사람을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조기 대선을 앞두고 북극 항로 개척과 부산 특별자유시 등 부산 관련 의제를 제시하고 있는 가운데 박형준 부산시장은 이 같은 민주당의 행보를 비판했습니다. 새로운 의제를 내놓기 전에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을 통과시켜야 한다는 겁니다. 박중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을 놓고 박형준 시장의 민주당에 대한 비판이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박 시장은 오늘 부산시의회에서 열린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 관련 토론회에서 허브도시 특별법은 대체할 수 없는 법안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민주당이 최근 북극항로 개척특별법과 부산특별자유시 등 부산과 관련한 새로운 어젠다를 부각하려는 것에 대한 반박으로 읽힙니다. 박 시장은 허브도시 특별법을 잘 차려진 한식에 북극항로 개척 등을 일식과 양식에 비유하며 민주당의 행보를 에둘러 비판했습니다.
숟가락만 뜨면 되는 그 밥상을 놔두고 일식 먹어라, 양식 먹어라, 새 밥상을 차려서 줄 때까지 기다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박 시장은 그러면서 정치권이 부산의 발목을 잡아서는 안 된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대한민국의 발목을 잡는 일, 부산의 발목을 잡는 일을 대한민국의 정치가 해서는 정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에 대한 박 시장의 이 같은 강경 자세는 지난달 초 이재명 전 민주당 대표와의 면담 이후 노골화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 전 대표는 허브도시 특별법에 대한 입장을 묻는 질문에 이렇다 할 답을 하지 않는 것으로 지원 의사가 없음을 전했고, 이에 박 시장은 이 전 대표가 자신뿐만 아니라 부산 시민을 냉대한 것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비슷한 시기 민주당은 북극항로 개척과 부산특별자유시라는 새로운 어젠다를 던지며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을 시정 최우선 과제로 내세우고 있는 박 시장의 입지를 공략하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박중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유력 대선 주자인 이재명 전 대표 캠프가 대선 공약으로 김해공항 폐쇄 이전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전 대표 측은 가덕신공항을 물류 중심으로 육성하기 위해 김해공항 국내 국제선 기능을 가덕신공항으로 일원화하고 김해공항 부지 매각 대금을 투입해 가덕신공항 활주로를 확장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일각에서는 추가 활주로를 위해 설계를 변경하면 개항이 늦춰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는 가운데 민주당 부산시당은 아직 검토 단계로 공약화 여부는 정해진 바 없다는 입장입니다. 부산지법 형사 육 부는 몸 은밀한 곳에 마약을 숨겨 국내로 몰래 들여온 혐의로 기소된 삼십 대 남성 두 명에게 징역 팔 년을 각각 선고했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팔월 여러 차례에 걸쳐 태국 방콕의 현지 공급책에게서 건네받은 필로폰 육백여 그램과 엑스터시 삼십 정을 신체 은밀한 곳에 붙인 뒤 항공편을 이용해 부산으로 들여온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재판부는 이들이 조직적으로 역할을 분담하고 납득하기 어려운 변명으로 일관하는 등 범행 후 정황도 좋지 않아 엄벌이 필요하다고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부산시 선관위는 지난 이일 실시한 부산시 교육감 재선거 이래 투표소에서 자신의 투표지를 촬영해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린 혐의로 A씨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A씨는 지난 이일 해운대구 한 투표소에서 기표한 투표지를 촬영한 뒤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게시해 투표지를 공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날씨입니다. 부산은 내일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낮 기온이 십구 도까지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곳에 따라 순간 풍속 십오 미터가 넘는 강한 바람이 불어 체감 온도는 보다 낮겠습니다. 기상청은 내일부터 모레까지 고비 사막에서 발원한 황사의 영향을 받겠다며 미세먼지 예보를 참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십육 점 팔 도, 습도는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씨비에스 저녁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기술 차유진, 기자 김혜민, 아나운서 김정현이었습니다.